스위치예요. 아니, 드라이브가 눌려. 돌리지 말고. 어. 놔보세요. 열지 말고. 그 다음 얘 이쪽에 거 눌려보세요. 응. 어? 눌려보세요. 아, 그거는 연결 안 돼 있어요. 예. 다른 것도. 응. 궁금하지 않은가 봐. 어, 그치? 눌러보세요.
오!
예. 근데 얘는 멈춰있다, 그죠? 그 다음 그 옆에 거. <clears throat> 예. 자, 쟤가 일종의 푸시 버튼이에요. 한 개 있는 거. 지금 현재 편솔 밸브하고 양솔 밸브 있었죠?
예.
지금 편솔 밸브가 몇 개예요?
한, 네 개, 네.
예. 지금 밸브, 솔레노이드 밸브 한번 손 한번 대보세요. 얘 뭐, 모르는 것 같아. 솔레노이드 밸브. 힌트. 자네가 지금 방금 가리키고 있으면 계속.
예, 예, 이거 같은데.
그래. <clears throat> 여기서 솔레노이드 전자석이 뭐야? 어느 거예요? 어느 부분이야? 어, 그래, 그래.
예, 저, 예.
잘 가리키네. 어, 확실하게. <clears throat> 틀려도 돼요. 어차피 배우러 온 거잖아. 안다고 생각 안 해. 어, 걱정하지 마. 됐죠?
예.
그 전자석이에요. 전자석으로 자석 힘 가지고 밸브를 눌렀다 뗐다 하는 거예요. 전기적으로.
예.
근데 이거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전기 결선이 안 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거 테스트할 수 있는 저 스위치가 항상 저렇게 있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편 솔레노이드 밸브하고 그 어느 거야? 양 솔레노이드 밸브하고.
양은 두 개, 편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됐죠?
예.
예. 그 다음에 편하고 양솔 밸브가 약간 동작이 느낌이 달라요. 자, 보세요. 제, 제일 끝에 거 한번 눌려보세요. 편솔 한번. 어. 눌리고 있을 동안만 on이죠.
네.
떼보세요. 떼면 바로 off 되죠.
네.
예. 이 푸시 버튼하고 같은 게 이거예요. 이거예요. 예.
음.
편솔 밸브예요. 자, 양솔 밸브는
아, 그래서 아까 안 나왔구나.
그렇지. 양솔 밸브는 떼보세요.
아.
toggle 스위치하고 똑같아요. Toggle 버튼. 그죠? 예. 한번 탁 올리면 내가 다시 눌리기 전까지 다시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이쪽 눌렸다가 떼고 이쪽 눌렸다 떼고 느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 눌려보셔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하나가 눌린 상태에서 저 편솔 저쪽에서 하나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보세요. 예, 그리고 아, 아 너무 돌리지 말고 너 시계 방향 돌리고 넣어서 놔보세요. 어. 다시 이게 잠길 건데. 어. 안 돼? 어, 어, 신의 손이네. 어, 어이야야야, 어이야야야, 어이. 이게 이렇게 돌리면 잠겨요, 원래. 이, 이게 지금 저 뭐야 나사산이 다 망가져서 그런 것 같다. 하여튼 그래서 잠가 놓지 마세요. 예, 그래서 on 상태에서 뭐 이렇게 기구적인 조립을 하거나 테스트하거나 이렇게 할 때, 그죠?
예, 예,
on을 딱 해놓을 수도 있습니다. 요, 요런 스위치들이.
예.
요, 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요 밸브, 그럼 요거 테스트 다 확인할 수 있죠, 그죠?
네.
<clears throat> 자, 지금 기구적으로 확인하는 거였어요, 그죠?
네.
맞아요?
네.
예. 그런데 저기 뭐야, <clears throat> 요게 지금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기구 쪽에, 그죠? 어, 부하하고 스위치 확인하는 방법. 자, 동작 확인. 자, 부하. 부하는 어떤 게 부하예요?
램프, 모터.
센서.
램프나 모터 같은.
그렇지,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모터. 모터 어디 있나? 이거 모터. 그죠? 어, 그 다음에 이런 시, 이 밸브들, 밸브의 이 전자석들. 그죠? 이게 전부 다 부하죠, 그죠? 이 테스트 어떻게 해요?
전기 전기로
그렇죠. 전기 넣어 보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선이 빨간색, 검정색 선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예.
네.
이게 어디에, 어디에 꽂혀 있겠어요? 입력 모듈에 꽂혀 있겠어요? 얘, 얘네들이 입력 모듈에 피엘씨에, 피엘씨에 이 Y하고 꼭 연결되어 있겠어요? X하고 연결되어 있겠어요?
Y.
어.
Y. Y는 뭐예요?
출력, 출력.
입력이에요, 출력이에요?
출력.
그렇죠? 여기서 출력. 여기서 on 하면 on, off 하면 off. 됐죠? 자, 이 출력 모듈은 얘는 어디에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 요즘 녹색이다. 그렇지. 거기에 연결되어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거기에 연결되어 있어요. 자, 연결되어 있는가 보세요. 지금 이거 빨간색, 검정색 선 있죠?
예,
여기 빨간색, 검정색 선이 위아래로 꽂혀 있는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거기 다 꽂혀 있죠? 이해됐어요?
예,
어, 그럼 여기에 꽂혀 있는데 여기 지금 신호 안 나오고 있어요. 얘 지금 꺼놨, 꺼놨어요. 그죠? 예, 여기 전기 공급이 안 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 그렇구나. 전기 공급하려면 켜긴 켜야 되겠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지금 프로그램이 뭐가 돼 있는 거 지금 전부 뭐 몇 개가 지금 on이 돼 있는데, 아, 아, 그건 아니고 이거 입력이니까 상관없고, <clears throat> 출력에서, 그죠? 출력은 지금 on 된 거 없죠? 엘이디.
네.
그죠? 그럼 지금 현재 전기 공급 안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전기 공급에서 동작 한번 시켜보자.
예.
테스트. 자, 저쪽으로 가야겠다. 허리가 아파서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자, 됐죠? 자, 지금 현재 만약에 얘, 얘 두 개라 쳐요. 얘가 어떤 놈인지 내가 모르겠는데 이거 두 개라 쳐요.
네.
오케이?
네.
이 선이 이렇게 해서 내부에서 연결해서 돼 있어요. 선 찾아가 보면 돼. 뭐 중간에 회로 없어요. 이해됐죠? 회로 없이 그냥 이 선 그대로 이렇게 간 거야.
네. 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이 아래쪽에는 아래쪽은 전부 다 공통으로 묶여 있다 했죠, 그죠? 어쨌든 이 아래쪽은 공통으로 묶여서 지금 플러스 들어가 있어요? 마이너스 들어가 있어요?
플러스.
예, 부하니까 지금 플러스 들어가 있죠, 그죠? 예, 일 번 애들. 예. 거기까지 됐어요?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위쪽은 신호가 아직 이쪽에서 전기가 안 들어왔죠? 연결이 안 됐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예.
그럼 여기다가 한번 걸어 볼게요. 어, 선 하나 다시 좀 이렇게 숨어리고. 아. 됐어요. 자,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이쪽이 플러스 연결돼 있어요. 지금 부하가 이렇게 있는데, 이 부하가 있는데 이쪽이 플러스 연결돼 있어요. 그죠? 그럼 여기에 플러스 연결하면 얘가 동작할까? 마이너스 연결해야 얘가 동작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걸리죠. 왜냐면 한쪽이 플러스 돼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 부하 전자석을 거쳐서 이쪽에는 뭐, 아, 이쪽이 플러스 돼 있으니까 이쪽에 마이너스 걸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마이너스는 어디 있어요? 여기죠. 그죠?
네.
네, 여기. 만약에 플러스 걸면 어떻게 될까? 이쪽이 플러스인데, 그죠?
네.
플러스인데 이쪽에 플러스 걸어주면 여기 있네. 아무거나 램프. 램프 여기에다가 한쪽에 지금 플러스 걸려 있잖아요. 그죠?
네네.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걸어주면 어떻게 돼요?
정답 아니야.
불이 안 들어옵니다.
예?
불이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오죠? 안 들어오는 거 한번 보자. 플러스. 이쪽이 플러스죠? 밑에 플러스. 맞아요?
네.
<clears throat> 자, 이쪽에 꽂으면 동작돼요?
아니요.
안 되죠? 자, 왜 안 되는지 알겠어요?
네.
여기 지금 플러스 한쪽이 지금 걸려 있잖아, 아래쪽에 선 하나에.
네네. 네.
이쪽 단자에는 또 플러스 걸어주니까 전압 차이가 없죠.
네네.
영 볼트 걸어주는 거니까 아무 동작 안 해요. <clears throat> 자, 그럼 마이너스 바로 동작하죠. <clears throat> 마이너스, 그죠?
네.
마이너스를 여기다 걸어주면 어떻게 해요?
동작해요.
예. 동작되죠, 그죠? 이거 좀 이렇게 잘 이렇게 이렇게 잘 이렇게 걸어야 되겠네. 접점이 좀 뭐야? <clears throat> 테스트 할 수 있도록 구멍이 다 있죠, 그죠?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요 부하부들이 <clears throat> 어떻게 어떻게 지금 연결되어 있는지, 그죠?
네.
번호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지금 현재 얘가 지금 영영이 우리가 영에 들어가 있잖아, 그죠?
네.
어, 그러면 요게 요거거든. 이게 얘가 얘가 되고 얘가 얘가 되고 뭐 이렇게 되면 서로 엇갈리죠, 그죠?
네.
기판이 막 엉망이 돼. 그래서 그냥 이건 내가 그냥 감으로 하는 거예요. 얘는 아마 얘일 거예요. 밑에 두 개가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단자가. 얘는 얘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영영이면 얘가 영영에 들어간 거야. 와이 사십이 영영으로 들어갔는데 와이 사십이 어느 건지 내가 알아야지, 그죠?
네.
네, 그걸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원래는 표가 있어요. 그 표를 제가 카톡으로 보내줬어요. 확인해 보세요, 지금. 저 있죠?
네.
네. 그대로일 건데, <clears throat> 그죠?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대로인지.
음.
확인할 방법. 됐죠? 이쪽만. 이쪽은 어떻게 해요? 어, 이리 와보세요. 아저씨. 자, 스위치는 어떻게 돼요? 스위치는 이쪽에 지금 이제 마이너스 한쪽에 마이너스 걸려있죠.
네.
마이너스 걸려있죠, 그죠? 다른 한쪽에.
플러스
예. 이 스위치는 전원을 걸어서 테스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을까?
부하가
예? 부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 그건 맞는데 왜? 왜 부하가 아니고 스위치는 안 될까? 부하처럼
눌러줘야
눌러줘야 되니까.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플러스 연결했어요. 그죠? 그럼 여기, 아, 여기 마이너스 하나 연결되어 있죠? 여기 다시 마이너스 연결되어 있어요. 눌리면 역할을 해요.
아니
예, 같은 전압이 걸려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응.
자, 반대, 부하하고 똑같이 반대로 걸어졌어요. 이쪽에 마이너스 연결되어 있죠? 이쪽에 플러스 연결했어요. 눌리면
어, 어.
예? 작동해요? 불 꺼놓아야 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합선되잖아요. 이 전선이잖아요. 전선. 여기 전선이잖아요. 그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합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죠? 스위치는 이렇게 테스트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스위치하고 부하를 딱 구분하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쪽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요거 Y 출력만 지금 한번 테스트해서 그 표대로 똑같이 결선이 됐는지 다 확인 한번 해봐 주세요.